침 치료도 병행하면은, 그러니까 오늘 아까 얘기를 지금 늦게 오셨나요? 청춘님? 지각생이십니다.
침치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 세계, 특히 영국이나 독일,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활발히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.
침치료는 즉각적인 효과를 내고 또 부작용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항암하고 나서 메스꺼울 때 그 부분은 1990년대 때 세계보건기구가 확정을 내렸습니다.
확정을 내렸습니다.
효과 있는 걸로.
아,
지금까지 이제 항암제 부작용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양방적인 치료도 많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한방에서도 이러한 접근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에 수천 편의 논문을 분석해 봤을 때 한방에서 어떻게 항암 부작용을 억제하는가라는 부분인데, 여기 보면 항암제 할 때 몸의 미세 환경을 좋게 하면 부작용이 줄어들고 어떤 항암제 반응이 좋아지는 효과가 있기도 하고, 그러한 이유로 보면은 몸에 들어있는 항암과 관련돼 있는 수십 가지의 사이토카인들이 있는데, 이 한방치료들이 이러한 사이토카인들을 조절해서 암을 억제하고 부작용을 줄이는 쪽으로 작용한다는 논문입니다.
네. 예.
네.
아,
미국에 있는 유명한 암센터들의 80%에서 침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
예.
침치료는 항암 부작용에 대한 부작용이 없이 가볍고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치료법으로서 미국에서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사실은 암 환자의 통증, 식욕부진, 오심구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쓰고 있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제 항암할 때는 그 백혈구가 떨어지기 때문에 침이란 것은 침습적인 치료이기 때문에 백혈구가 많이 떨어져서 호중구가 500개 미만이거나 혈소판이 5만 개 이하인 경우, 또 팔이 많이 부어서 부종이 심한 경우는 침치료를 하면 안 됩니다.
음, 예. 네.
또 침치료를 하게 되면 몸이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척추에 전이가 있어서 척추의 불안정성이 증가되어 있는 경우는 침을 맞으면 안 됩니다.
음, 예.
그래서 몇 가지 경우는 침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대부분의 항암 부작용에 대해서 침치료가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
아.